자, 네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합니다. 유통경로 설계 과정부터 보죠. 첫 번째, 기업 전략 결정 단계입니다. 이 기업 전략 결정 단계는 기업이 목표를 설정하고 또 소비자 분석과 경쟁 기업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해당 자사 기업의 능력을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환경 분석을 해요. 그래서 기업 전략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분석해서 기업 전략을 수립하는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유통 전략을 결정을 해요. 유통 경로가 얼마만큼 커버할 수 있느냐, 그 영역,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coverage를 알아보고 그 coverage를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느냐, 통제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에 대한 것을 결정을 하고요. 거기에 맞도록 유통 전략을 결정을 해요. 그게 유통 전략 결정 단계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유통 경로를 선정을 해요. 유통 경로의 대안을 선정하고 대안들을 평가를 하고 최종 경로를 선정하는 단계가 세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유통 경로가 결정되면 유통 경로 파트너인 경로 구성원을 선정을 해요. 이게 경로 구성원의 선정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알아봐요. 전자상거래 의의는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서 상거래를 해요. 정보통신, IT 기술이라고 하죠. IT라고 해요. IT. 정보통신이라고 해요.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기업과 개인, 또 기업과 기업, 기업 개인과 개인, 개인과 정부 간의 상품과 서비스 거래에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컴퓨터와 사이버 공간, 보통 이제 인터넷이라고 그래요. 인터넷을 이용해서 교환하고 결제하는 것을 전자상거래라고 해요. 이 전자상거래는 이제 좁은 의미로는 협의, 이거 좁은 의미죠. 사이버상의 가상 쇼핑몰. 그러니까 이걸 이제 조금 어려운 말로는 가상상점이라고 그래요. 실제로 존재는 하진 않지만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거, 그냥 쇼핑몰이라고 해요. 네, 쇼핑몰. 이걸 통해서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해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거래하는 것이에요. 넓은 의미, 광의의 의미에서는 상품을 거래를 하는 것뿐만 아니고 자동화된 정보 환경에서 기업과 기업, 또 기업과 정부, 기업과 소비자, 개인과 개인 간의 모든 거래 전반에 걸쳐서 형성되는 생산, 구매, 결제, 재무, 수송, 행정 서비스 뭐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전자상거래라고 합니다. 전자상거래 유형해 봐요. B2B 있어요. 여기 B2B는 비즈니스 그래서 이거는 기업을 얘기를 해요. 이 말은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예요. 그죠? 그래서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는 주로 기업 간에 주문하거나 그 다음에 송장, 인보이스라고 그래요. 이거 이 송장은 말 그대로 뭐가 필요한, 어떤 것이 필요하냐, 물품 목록을 뭐 전해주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가격도 붙여주는 거, 뭐 견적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받고 지불을 하는 것을 얘기해요. 기업 간에 주문하거나 송장을 받고 지불하는 거. 보통 이제 무역에서 많이 써요. 무역 혹은 제조 분야에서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이제 B2C예요. 이 B2C는 기업과 일반 소비자. 여기 C는 customer. 그지? 그래서 일반 고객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형태죠. 이거는 이제 인터넷 사용의 증가로 인해서 이 쇼핑몰들이 출현을 해요. 그래서 이 쇼핑몰들이 소비자를 대상으로 해서 장사를 하고 있죠. 가격이 싼 제품들, 최저가 제품을 위주로 이제 판매가 되니까 비교적 소액의 이제 상거래들이 이루어지는 거래 장소, 거래 형태예요. 그래서 주로 보면 소비재나 그 다음에 중저가의 전자제품 또는 이제 꽃배달, 예약 서비스 같은 상품들이 주로 거래가 됩니다. 그 다음에 B2G가 있어요. 이거 G는 government. 그래서 이제 정부를 얘기해요. 정부. 그래서 이거는 기업과 행정기관 간의 거래죠. 이거는 뭐냐면 정부에서 필요한 물자들, 그걸 뭐라고 하냐면 조달품이라고 그래요. 조달품. 예. 행정, 정부 조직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물품들, 뭐 이를테면 컴퓨터, 또 뭐 사무용품, 뭐 이런 것들, 뭐 짜잘한 것부터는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산불이 났어. 그래서 이제 산불 진압용 장비, 뭐 헬리콥터 이런 걸 사요. 그런 것들까지 이제 포함을 해요. 그런 비싼 것들까지. 그게 이제 조달 물자라고 해요. 이것은 이제 정부가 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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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품들이 필요하니까 우리한테 싸게 물건을 납품할 사람, 기업들은 어디 있어? 라고 이제 찾아봐요. 그게 어디서 찾냐면 나라 장터라는 게 있어요. 그걸 그런 이제 조달 물품을 찾는 일을 주로 하는 부서가 이제 조달청이죠. 이게 필요한 물품을 전산망에 이용을 해가지고 입찰을 실시를 해요. 입찰 알죠? 우리한테 싸게 물건을 납품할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게 입찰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G2C가 있어요. 이건 말 그대로 정부가 고객, 여기 고객은 일반 이제 시민이 되겠지, 시민에게 서비스를 해요. 행정 서비스. 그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홈택스, 그 다음에 민원 24시. 여러분들 주민등록등본 떼러 갈 때 동사무소에 가기도 하지만 인터넷에서 떼죠. 그죠? 예, 그런 거. 정부가 국민에게 제공하는 행정 서비스, 전자행정 서비스가 대표적인 G2C 형태예요. 그 다음에 C2C. 이건 말 그대로 이제 고객과 고객 간의 거래예요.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죠. 대표적인 게 뭐예요? 중고품. 중고품을 판매를 해요. 그러니까 이 중고품이라는 건 뭐냐면 잉여자원이라고 그래요. 쓰다가 남은 거, 나한테 필요 없는 거, 이런 거 파는 거죠. 그래서 서로 합의하에 교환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발전된 게 P2P라고 그래요. 이 P2P는 중앙의 중개가 없어요. 간섭이 필요 없는 거지, 간섭. 완전히 개인들끼리 거래를 하는 것을 P2P라고 그래요. 자, 전자상거래 구성요소 봅시다. 전자결제 시스템 있어요. 이거는 인터넷에서 직접 이제 대금을 결제하는 거예요. 사이버 공간상에서는 대금 지불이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결제를 하고 배달까지 해요. 이게 이제 원스톱으로 이루어지죠. 원스톱으로. 편하니까. 예. 한 번에 해결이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쓰는 거지. 그래서 대표적인 게 전자화폐. 전자화폐. 예, 이거 뭐 적립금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예, 그래서 그거 적립금. 그 다음에 신용카드 아니면 이제 송금으로 하는 거예요. 자금이체. 예, 이체죠, 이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물류 배송 체계예요. 이거 앞서 우리 배송 이야기 했었죠. 공부했었죠. 소비자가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물건을 갖다 주는 거죠. 이거는 이제 제품이나 서비스의 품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달하는 게 중요하고요. 결국은 신속한 배송이나 안전한 배송을 통해서 고객의 욕구를 그대로 이제 만족시키면서 상품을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요즘은 이제 새벽 배송 이런 게 생기잖아. 마켓컬리 같은 거. 아침에 신선한 제품을 먹겠다라는 거죠. 뭐 그런 것까지 생겼어요. 그 다음에 보안 및 인증 시스템 있어요. 여기 이제 보안이나 인증 시스템은 말 그대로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나의 개인적인 정보를 보호하는 거예요. 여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시스템 보안. 시스템 자체를 이제 밖으로 못 빠져나가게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네트워크 보안. 이거는 망을, 인터넷 자체를 이제 탄탄하게 묶어 놓는 거예요. 이거는 기계나 어떤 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묶어 놓는 거라면 이거는 네트워크 자체를 묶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컴퓨터 시스템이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특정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 컴퓨터, 근데 서버지, 서버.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라고 그래.
알죠? 이거 서버는 뭐 따로 제가 설명을 안 해도 되죠. 서버가 다운됐어요 할 때 그 서버 말하는 거고, 이 클라이언트는 일반 고객들이 쓰는 컴퓨터, 여러분들이 쓰는 컴퓨터를 말해요. 그거 두 개 합쳐서 그냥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이거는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연결한 역할을 해요. 대표적으로 이제 운영체제, OS라 그러지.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윈도우즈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중간고사는 여기에서 나올 거고요. 이 우리가 지금 공부한 네 가지 영상 중에서 나올 거고, 과제는요, 과제 형태로 나갈 거고요. 요 과제는 어디에 제출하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과제 제출 게시판이 있어요. 과제 제출 게시판. 제가 과제 문제를 내놓으면 여기 과제 제출 게시판에 직접 글을 써주세요. 그래서 글쓰기 버튼을 누르고 여기다가 직접 과제를 쓰시면 돼요. 이게 과제 제출 게시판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간은 금요일 자정까지, 금요일 땡땡, 아니 금요일 아니고 다음 주 일요일 00시까지 제출입니다. 예. 과제 제출 게시판에 꼭 직접 글을 써주세요. 직접. 됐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고사 대신에 과제를 제출하는 거니까 모두 제출해 주세요.